관계론적 세계관, 즉 도가나 불, 반야, 불교 계열의 어, 글을 읽을 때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뭐냐면은 계율이라는 걸 봐야 돼. 계율. 계율. 이 어떤 큰 스님들은 그 계율을 평생 지켜요. 평생 지키고 나서 계율의 한계를 느껴. 그럼 어때요? 계율을 벗어나서 이제 만행을 해. 이건 자유죠. 자유의 경지예요. 그런데 헛똑똑이들은 평생 계율을 지킨 이 두께는 보지 않고 만행을 하는 이 경지만 봐. 그래가지고 이 두께를 쌓는 일은 하지 않고 만행부터 서둘러요. 서둘러요. 우리가 말하는 자유, 자유, 행복 이런 것들은 추구의 대상으로 있는 게 아니에요. 추구의 대상으로 있지 않다. 이거를 반야학의 용어로 하면 공이다 이 말이에요. 추구의 대상으로 했잖아. 그건 뭐냐? 행복이나 자유가 나한테 다가올 수밖에 없을 정도의 근면하고 철저한 습관 혹은 반복 혹은 성실함 혹은 적극적인 집요함, 이것이 주는 선물 같은 거예요. 이것이 주는 선물 같은 거예요. 득도한 사람은 득도한 사람은 아, 도덕경을 읽지 않아. 읽지 않아. 득도한 뭐 깨달은 자들은 어디다 불경을 새기지 않아. 새기지 않아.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직 대한민국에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하기 전에 죽으라고 닦아야 돼. 죽으라고 수행해야 돼. 자유, 열반, 해탈 이런 것들이요, 추구해야 될 대상과 목표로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 자체가 이미 공이다. 우리 뭐냐? 넘어지고 일어나고 넘어지고 일어나고 넘어지고 일어나고 하는 일을 죽으라고 하는 수밖에 없다. 죽으라고 하는 수밖에 없다. 넘어지고 일어나, 넘어지고 일어나고 넘어지고 일어나고 넘어지고 일어나고 넘어지고 일어나고 죽으라고 하는 이 일, 이 일이 자유고 이 일이 행복이지. 이 일이 건너가기야. 깨달음의 경지를 혹은 자유의 경지를, 그 다음에 행복이 주는 만족감을, 그걸 그대로 얻으려고 한 사람은 얻을 수 없고, 그것을 손에서 놓고 무한 반복하는 건너가기, 넘어섰다 일어서고 넘어섰다 일어서고 하는 일을 무한 반복하는 일, 이 일만 그런 경지를 보장한다. 보장한다. 결과만 낼름 먹으려고 하고 결과만 낼름 이해해가지고 허세를 부리는 일은 절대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근면 성실, 백척간두 진일보. 그것이 건너가기에 주된 내용이에요. 주된 내용. 예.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런 어떤 계율을 지키고 규칙을 지키고 규칙을 지키고 그 다음에 용맹정진하고 긍정적이며 적극적이고 이런 일을 할 때 그 효율성을 증폭시키는 세계관이 뭐냐? 그것이 바로 이 세계는 본질을 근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계는 인연으로 되어 있다.